17학년도 수능 문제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다리 위에서 자동차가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고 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여러분? 자, 수업 시간 걸 떠올리시면은 등가속도 직선 운동 뭐가 일정하다? 그쵸? 가속도가 일정하다라는 거였습니다. 가속도가 일정하다 함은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거나 혹은 속력이 일정하게 감소하는 경우를 얘기하고 있죠. 자, 그리고 또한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대표적으로 자유낙하 운동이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라는 걸 생각하시면 힘이 어떻게 돼야 된다? 힘이 일정하게 작용해야 된다 라는 거 기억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자동차가 이웃한 교각 사이 구간을 지나는데 걸리는 시간이 모두 같다. 자, 그럼 결국에는 우리 D까지, 2D까지, 3D까지도 결국에 시간이 같은 거죠. 그럼 우리가 평균 속력은 어떤 거예요? T 시간 동안에 D 구간을 간 곳을 우리가 평균 속력을 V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T 시간 동안에 2D만큼을 갔으면 2V라고 할 수 있고 T 시간 동안에 3D 갔으니까 3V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얘는 등가속도 직선 운동 경우에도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이구나. 속력이 빨라지는 운동이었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 가속도의 방향과 즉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어떤 겁니까? 그죠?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같아서 속력이 증가하는 운동이라는 거 이해되시나요? 자, 물론 여기서는 뭐 힘까지는 알지 않아도 되지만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등가속도 직선 운동하면 아, 힘이 일정하게 작용하는 운동이라는 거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상황에서 그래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의 속력을 위치에 따라 나타낸 것을 많은 친구들이 그냥 대충 보면은 아, 매번 우리가 봐왔던 VT 그래프라고 착각할 수 있지만 이 경우에는 자동차의 속력을 위치에 따라서 나타내는 그래프로 옳은 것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그럼 점점 우리가 상황을 봤을 때 위치에 따라서 속력 또한 점점 증가했기 때문에 증가하는 그래프를 찾으면 되고, 그러면 2번이라던가 아니면 4번 같은 경우에는 감소하고 있으니까 틀린 것이고, 당연히 속력이 일정한 등속, 5번 같은 경우에는 등속도 운동인 거죠. 하지만 우리 등가속도 운동이기 때문에 당연히 속력 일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 오히려 속력이 증가하다 감소했는데 아, 감소한 것은 우리 문제 상황에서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답이 될 수 있는 건 1번밖에 없습니다. 사실 굉장히 이렇게 풀면 굉장히 간단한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그래도 그래프를 분석할 줄 알아야 된다고 선생님이 생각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이 1번 그래프를 조금만 더 설명하자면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면서 속력이 더욱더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생님 여기 구간 여기 구간 같은 간격으로 두겠습니다. 그럼 속력이 요만큼 빨라졌을 때는 우리가 이동한 위치가 요만큼이었어요. 그런데 속력이 요만큼 더 빨라지니까 얼마만큼 갔어요? 훨씬 더 많은 거리를 가게 되죠. 당연한 얘기죠. 속력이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같은 시간도 더 많은 거리를 가는 거. 그래서 사실 우리 이 등가속도 직선 운동의 경우에는 점점 속력이 빨라질수록 이제 위치가 점점 더 커지는, 거의 사실 초기 속력이 0이었던 자유낙하 운동의 경우에를 여러분들 보시면 복습해 봅시다. 자, 자유낙하가 처음 속력이 0인 거였죠. 그러면은 우리가 중력 가속도 10m/s 제곱이라 두면은 1초 후에는 속력이 얼마 됩니까? 그쵸? 10m/s가 되고요. 2초 후에는요. 2초 후에는 20m/s가 되고요. 3초 후에는 그죠? 30m/s로 속력이 점점 증가하는 경우죠. 그럼 이 경우에 우리가 VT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각각의 구간마다 이동거리를 계산해보면 1초 때까지 속력이 10만큼 증가했으니까 이동거리 요만큼, 아래 면적의 넓이 얼마입니까? 5m였죠. 요만큼 동안 간 거리는 5m였어요. 그 다음 2초 때까지는 속력이 20만큼 증가하고 요렇게 해주면은 요것이 4배이기 때문에 20m였습니다. 수업 시간 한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또 3초일 때는 얼마만큼? 30m로 되기 때문에 총 몇 미터? 그쵸? 45m였습니다. 다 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이동거리가 처음에 1초 동안 이동거리 5m였고요. 2초 동안에는 20m를 갔고 3초 동안에는 45m를 갔어요. 처음 1초 동안에 간 거리에 비해서 20m는 총 4배죠. 그리고 3초 동안 총 이동한 거리는 1초 때에 비해서 몇 배? 9배예요. 어머, 그것은 시간의 어떤 관계입니까? 시간이 점점 2배, 3배 될수록 이동거리는 4배, 9배 됐네요. 즉, 이동거리는 시간의 제곱에 비례하고요. 더불어서 우리 속력하고 속력이 2배, 3배 되니까 이동거리는 4배, 9배 이렇게 됐습니다. 처음 1초 동안의 속력에 비해서 2배만큼 증가하니까 이동거리는 무려 4배만큼. 마찬가지로 이동거리는 속력의 제곱에도 비례한 형태였죠. 그래서 우리가 ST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2차 곡선 그래프로 이렇게 나타났었던 거잖아요. 수업 시간에 한 거 기억하시죠? 그런데 지금 이 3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 속력이 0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자유낙하와 똑같은 형태의 그래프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속력이 점점 빨라질수록 이동 거리는 그거에 거의 뭐 비례하지 않고 거의 제곱배 가까이로 점점 점점 증가해야 된다는 거를 아시면 충분히 1번 그래프가 이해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프 나올 때마다 너무 기죽지 마시고 우리 그동안 배운 내용들을 차근차근 생각해 보시면 다 잘 풀 수 있을 겁니다. 또 우리 친구들은 다 잘 풀었을 것으로 믿습니다. 이상입니다.